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 로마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 성도 간의 율법과 음식 문제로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본질에 대해서 교훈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는 의식과 행동이 아니다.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의 열매를 맺으며 사는 것이다. 첫째 열매는 의로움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얻게 되었다. 그러므로 필요한 것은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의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 말씀과 기도에 힘쓰면 성령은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 둘째 열매는 화평이다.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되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교제하면 성령은 하나님의 화평을 누리게 하신다. 또한 교회 지체가 서로 사랑하며 화평한 관계를 누리게 하신다. 셋째 열매는 희락이다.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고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었다. 그래서 내게는 하나님의 기쁨이 있다. 고난 중에도 찬송과 기도를 드리면 성령은 기쁨을 누리게 하신다.